안녕하세요. 남양주 진엘이디입니다. 지금 작업이 끝난 차량은 아반떼 씨엔세븐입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순정 엠비언트가 있는 차량이고요. 순정 엠비언트가 있는 차량 같은 경우는 두 가지 방식이 있어요. 대시보드 거를 건드리지 않고 시공하는 방법, 이제 이 차량처럼 대시보드도 밝은 제품으로 교체하고 시공하는 방법, 이렇게 있습니다. 네, 차주분께서는 이제 대시보드가 밝기가 너무 약하다고 하셔가지고 이제 전체 다 밝게 아크릴 엠비언트로 시공을 해드렸고요. 그리고 저기 무선 충전 자리에 조명 하나 넣어드렸고요. 내비 연동은 당연히 돼 있고 세븐크로스 기능도 쓸 수가 있고요. 원래는 순정에는 그 자동 변환 모드가 없는데 이제 이렇게 작업을 할 경우는 이제 자동으로 색깔 바뀌는 모드도 같이 넣어드립니다. 아반떼 씨엔세븐 엠비언트 저희 진엘이디로 연락주세요. 안녕.